가면라이더 초코, 이번에도 애니포가 한 번 더 도전하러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anypo 애니포입니다. 자, 여러분 엄청나죠? 제가 항상 매년 도전하는 우리의 가면라이더 초코, 이번에도 애니포가 한 번 더 도전하러 왔습니다. 도전하러 왔어요! 내가 이걸 먹으려고, 아 먹으려고가 아니 당첨이 되려고 도전하러 왔습니다. 자, 한번 어떤 건지 박스부터 봐보도록 할게요. 자, 가면라이더 초코, 매년 나오는 가면라이더를 모티브로 한 초콜릿이죠. 우마이봉 초코맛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마이봉 드셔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박스부터 봐보도록 할게요. 네, 가면라이더 초코라고 적혀있고요. 가면라이더 세이버라고 적혀있고, サクッとおいしいチョコだ. 네, 바삭하고 맛있는 초코다 라고 적혀져 있는 거죠. 이거는 뭐다? 이번에 나오는, 여기에 나오는 대박 당첨 실로 받을 수 있는 원더라이드 북입니다. 자, 항상 있던 원더라이드 북이 있는데 이번 원더라이드 북은요 디럭스예요. 그러니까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에도 그랬지만 항상 시관 장난감만 줬었거든요. 근데 이번엔 디럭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디럭스 해서 솔직히 전 이번에 완전 정말 당첨돼 보고 싶은데 과연 애니포에게 그런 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마트 가면 많이 있긴 한데 마트 돌아다니면서 어차피 진열해 놓는 거는 한 박스씩 진열해 놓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마트에서 했던 일 중에 하나가 한 박스씩 다 해가지고 다 가져가죠. 그러면은 좀 어디 돌다 오면 다시 채워져 있어요. 그럼 내가 또 그거 또 가져가는 거야. 그럼 잠깐만 또 돌다 와. 그럼 또 채워져 있어. 또 가져오는 거야. <laughs> 이랬던 적이 한 번 있습니다, 제가. 자, 아무튼 초코 세 개가 들어있다고 해요. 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뭐 여러 가지 적혀있는데 뭐 굳이 볼 필요는 없겠죠. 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적혀있고 초콜릿 하나당 한 개당 육 점 삼 그램이 삼십오 칼로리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밑에를 보시면 이렇게 적혀있고요. 자, 위에를 보시면 여기 멋있는 세이버와 함께 가면라이더 초코하고 세이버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뒤에를 보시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열두 종류의 초코 그림이 그려져 있다고 하고, 그리고 여기 가면라이더 럭키 브레이브 드래곤 원더라이드 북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이거 디럭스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디럭스입니다. 네, 그리고 성검 소드라이버에 꼽고 여기 뽑으면 소리가 나는 거죠. 럭키 브레이브 드래곤 かつて全てを祝うほど記念すべき神樹がいた. 네, 옛날에 모든 것을 축하할 정도로 기념할 신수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네, 디럭스 성검 소드라이버에서 되고요. 성검 소드라이버에서 어떤 소리가 나온지는 솔직히 다른 사람 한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근데 난 못 들어봤어요. 자, 그렇다고 해요. 그리고 이 원더라이드 북을 받는 방법은 작년인가부터 이제 방법이 늘어났죠. 이 대박 당첨 실이 당첨되는 거 말고도 여기 응모권을 세 장 모으면은 매월 백 명을 추첨해서 준다고 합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매월 백 명이죠. 매월 백 명이면 이거 하나가 일 년 방영하잖아요. 그럼 간단하게 십이 개월이라고 칩시다. 그럼 십이 개월에 백 명이면은 천이백 명이라는 얘기죠. 천이백 명인데 이천 명한테만 준다. 자, 그럼 대박 당첨 실로 얻을 수 있는 개수는 팔백 개라는 겁니다. 자, <laughs> 팔백 개인데 야, 그리고 확률이 몇이야? <laughs> 아, 몰라요. 확률을 생각 안 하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laughs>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나마 이 응모권 세 개 안 줬을 때가 더 좋았어요. 왜냐면 그때는 응모권이 이천 장이었단 얘기니까. 하지만 이제 팔천 장밖에 없다는 얘기죠. 더 줄어드는 거예요. 이천 플러스 알파가 아닌 것 같고요. 합계 이천 명한테만 준다고 합니다. 여러분, 과연 애니포가 이걸 할 수 있을지 여러분 기대해 주시길 바라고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뜯어보자! 첫 번째!
네, <laughs> 기대 안 했어요. 나 솔직히 어, 기대 안 했어. 자, 가면라이더 브레이즈 라이온 전기와 그리고 브레이브 드래곤 원더라이드 북, 그리고 가면라이더 브레이즈가 서 있는 모습이네요. 자, 됐어요. 음, 아, 괜찮아. 첫 번째잖아요. 어, 하나 정도는 뭐 안 될 수도 있지. 당연한 거 아닙니까? 어, 뭐 솔직히 당연한 거죠. 어. 아, 그리고 아까 말한 응모권이란 게 이거예요. 이거 잘라서 보내면 되는 겁니다. 잘라서 보내면 백 명을 준다는 거예요, 매달. 자, 두 번째. 허연! 그래, 나 기대 안 했어. <laughs> 자, 브레이브 드래곤 우리 가면라이더 세이버, 그리고 우리 가면라이더 세이버 똑같은 거네요. 자, 그리고 우리의 가면라이더 브레이즈. 자, 두 개 정도 뽑았잖아요. 자, 이거는 솔직히 아직 시작 지점에 불과합니다. 시작 지점에 불과하니까 하나 정도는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 우마이보 맛있다. <laughs> 어, 맛있다. 오케이, 기운 차렸어. 자, 뜯어보도록 할게요. 야! 브레이브 드래곤, 라이온 전기, 원더라이드 북이죠 다. 세이버. 다음! 이야! 이씨! 아니야, 애니폰 할 수 있어. 애니폰 될 거야 아마도. 자, 라이온 전기 원더라이드 북, 라이온 전기 원더라이드 북, 그리고 세이버. 다음! 가면라이더 세이버, 가면라이더 블레이즈, 그리고 브레이브 드래곤 원더라이드 북. 자, 박스가 사라질수록 왼쪽에 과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아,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정말. 자, 블레이즈, 라이온 전기, 가면라이더 세이버. 자. <laughs> 아씨, 큰일났다. 엔딩이 보였다. 여러분, 큰일났습니다. 애니포 엔딩이 보였다. <laughs> 나 졌어. 끝났어 이제. 다음. 아! 에이. 자, 가면라이더 세이버, 라이온 전기 원더라이드 북, 가면라이더 세이버. 자, 오케이. 다음. 많아, 아직 많아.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못해? <laughs> 이거 못해. 이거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자, 블레이즈, 블레이즈, 그리고 세이버. 다음. 블레이즈, 세이버, 그리고 라이온 전기. 아니, 애니폰 할 수 있어. 내가 알아. 난 알아. 야! 던질 뻔했어. 블레이즈, 블레이즈, 세이버. 야, 이씨, 에스파다 안 나와? 세 개 먹고 가면 좋은 게 나온다는 소문이? 오케이, 세 개만 먹도록 하죠. 진짜 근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자, 세 개째입니다. 가자! 에라이. <laughs> 자, 브레이브 드래곤, 가면라이더 블레이즈, 가면라이더 세이버. 야! 아, 자, 가면라이더 블레이즈, 라이온 전기 원더라이드 북, 가면라이더 세이버. 자, 다음.
여러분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 대박 당첨 실이 지금 아마존에서 오만 원에 팔리고 있어요. 오만 원이면 얼마? 오십만 원. 이거 어? <laughs> 오십만 원 주고 어떻게 사 그거를. 자, 가면라이더 블레이즈 나왔고요. 라이온 전기 원더라이드북, 라이온 전기 원더라이드북. 자, 다음. 이야! 네, 없어요. 가면라이더 세이버 새로운 모습입니다. 제 새로운 모습. 자, 그리고 라이온 전기 원더라이드북이 두 개. 이딴 거 말고 실을 달라고. 라이온 전기, 가면라이더 세이버, 가면라이더 블레이즈. 에이 에이. 한 상자에 백오십 엔인가 그래요. 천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십 상자 샀으니까 사만 원어치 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환율 계산하면 한 오만 원 정도? 다음. 켄토! 나를 도와줘 켄토! 넌 죽었어 이씨! <laughs> 켄토는 날 도와주지 않았다고 한다. 자, 가면라이더 블레이즈, 그리고 원더라이드 북, 가면라이더 세이버. 다음. 블레이즈, 세이버, 블레이즈. 아, 블레이즈 겁나 나오네. 너 주인공보다 많이 나오는 것 같아. 이씨. 다음. 아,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자, 가면라이더 세이버, 라이온 전기, 가면라이더 블레이즈. 애니포는 가능하다. 애니포는 가능하다. 자, 가자! 다음! 아, 이거 없다. 이거 없다. 소리가 딱 없는 거야. 그리고 그건 진실이었다. 가면라이더 블레이즈, 라이온 전기, 원더라이드 북, 브레이브 드래곤. 아이, 망했다. 애니포 끝났다. 애니포 끝났어. 아이, 뭐야, 피난다. 이씨, 상자에 비었나봐. 피까지 봤는데 이거 당첨 안 되면 어떡하지? 야! 세이버, 라이온 전기, 블레이즈. 아니야, 아니야. 아직 희망은 있어. 내 이야기의 결말은 내가 정한다! 넌 망했어! <laughs> 네 이야기는 망했어. 자, 브레이브 드래곤, 그리고 가면라이더 세이버, 그리고 라이온 전기 원더라이드 북. 다음. 아, 어떻게 왜 예상이 되지? 작년이랑 똑같을 것 같은데. 큰일 났는데. 아, 아니, 뭐 큰일 났는데 진짜. 자, 가면라이더 블레이즈. 가면라이더 블레이즈 새로운 모습이네요. 라이온 전기 원더라이드 북. 자, 이제 몇 개 남았다? 이십 개구나. 자! 아, 너무하다. 솔직히 하나 정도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너 하나 정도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하나 나오면 대박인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가면라이더 세이버, 가면라이더 블레이즈, 가면라이더 블레이즈. 야, 블레이즈만 엄청 나와 지금. 솔직히 기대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지 않아요? 기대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자, 가면라이더 세이버, 가면라이더 블레이즈, 가면라이더 세이버. 자, 에스파다가 당첨이요가 아니고 당첨이 되려면은 이게 떠야 돼요. 이 대박 당첨이라는 이 겁나 커다란 실이 있어요. 이 실이 당첨 떠야 되는데 안 나오고 있다고 지금. 가, 브레이브 드래곤, 가면라이더, 너, 너 이름 뭐였냐? 하도 나와서 이름 까먹었다 야. 가면라이더 블레이즈 라이온 전기네요. 자, 다음 가면라이더 세이버 브레이브 드래곤. 다음. 짠! 얼마 안 나왔어. 아, 할 수 있어. 애니포 할 수 있어. 이거 봐, 할 수 있다. 말도 다 안 끝났는데. <laughs> 자, 가면라이더 블레이즈, 가면라이더 세이버, 가면라이더 블레이즈. 자, 여러분 이제 몇 개 남았다? 사, 사, 십육. 자, 다시 <laughs> 갑시다. <laughs> <laughs> 블레이즈, 라이온 전기, 블레이즈. <laughs> 자, 다음. 그는 할 수 있다. 그는 가능하다! 그는 아무것도 못하는 인간이었다! 자, 가면라이더 세이버, 가면라이더 블레이즈, 브레이브 드래곤. 이렇게 안 나오면 솔직히 안 나오는 거 아닐까? 포기해야 되겠다. 너무 안 나온다. <laughs> 네, 가면라이더 세이버, 라이온 전기 원더라이드 북, 가면라이더 세이버. 오른쪽에 쌓여가는 반짝반짝한 봉투와 달리 내 기분은 말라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 야, 야, 이 멍청아! <laughs> 블레이즈, 블레이즈, 블레이즈. 아, 얘 엄청 나오지 않아요? 네가 주인공이냐? 다음. 하이! 어, 느낌이, 느낌이 있는 것 같지가 않네! 자, 가면라이더 세이버, 가면라이더 세이버, 가면라이더 세이버. 오, 이번엔 세이버 세 개네요. 오, 좋아요. 이거 심지어 포즈도 다 다른 색이다. 이거 봐. <laughs> 자, 다음. 음. 헛! 어? 어? 뭐야? 어, 느낌이 좀 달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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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야. <laughs> 라이온 전기, 가면라이더 블레이즈, 가면라이더 블레이즈. 자, 다음. 이렇게 입을 벌려줘도 나오는 건 아니야. <laughs> 자, 가면라이더 세이버, 세이버, 블레이즈. 판사님, 판사님, 과연 대박 당첨신이 나올까요? 응, 아니야. <laughs> 네, 가면라이더 블레이즈, 세이버, 라이온 전기 원더라이드 북. 어, 원더라이드 북 오랜만에 나온다, 야. 자, 다음. <laughs> 여덟 개 남았다. 와, 과자 부자다, 과자 부자. 하하하. <laughs> 내가 이거 먹으려고 사만 원어치를 샀다고 이런 멍청한 녀석. 자다. 따다따따다따따. 오, 맘마미아. 자, 블레이즈, 세이버, 브레이브 원더라이드 북. 에휴, 저 포기했습니다. 안 나올 것 같아요. 에이, 집어쳐. 안 해. <laughs> 집어쳐, 집어쳐. 야, 이 대놓고 눈에 아무것도 안 보인다. 자, 가면라이더 블레이즈, 블레이즈, 원더라이드 북, 브레이브 드래곤. 자, 다음 갑시다. 하! 전기. 너 이름 뭐냐? 아, 몰라. 불, 너, 아, 몰라. <laughs> 끝났다. 가면라이더 세이버, 라이온 전기 원더라이드 북, 블레이즈. 자, <laughs> 자 여러분 이제 네 개 남았습니다. 네 개 남았는데 안녕 과자야. 네 개 남았으니까 하나만 먹고 하자. 자, 다음.
가면라이더 블레이즈, 가면라이더 세이버, 가면라이더 브레이브 드래곤 원더라이드 북. <laughs> 아, 하느님, 부처님, 예수님, 제가 원래 신들을 안 믿지만 이번만큼은 신들을 믿을게요. 원래 신들은 원래 필요할 때만 찾는 게 신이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그러니까 나는 반드시 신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부탁이에요. 신들 여러분, 예수님, 부처님, 하느님, 예수님, 다니하느님, 어쩌고 저쩌고 누구님, 공민들 상관없습니다. 자, 뜯어보자. 나의 소원을 들어주실까? 아니, 안 들어주셨다. 이제 다신 절대 신 안 믿습니다. <laughs> 가면라이더 블레이즈, 블레이즈, 원더라이드 북. 자, 두 개 남았어요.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이제는 또 만나지 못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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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좀 소리가 가볍지 않아요? 어? 어? 오른쪽에서 소리가 좀 무거워. 얘가 좀 가볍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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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똑같은 것 같아. 에이! <laughs> 야! <laughs> 자, 브레이브 드래곤 원더라이드 북, 어, 가면라이더 세이버, 라이온전 기어. <laughs> 아무것도 안 들은 것 같아. <laughs> 아무것도 안 들은 것 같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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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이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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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아, 또 실패야. 또 실패. 또 실패야. 피카츄 미안해. 피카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내가 미안해. 하, 남은 건 초콜릿뿐이었다. 애니포는 다시는 초콜릿을 사지 않기로 마음먹었다고 한다. 인생. 아, 초콜릿 천지! 아, 아, 싫어. <clears throat> 내가 다 먹을 건데. <laughs> 내가 다 먹을 건데.
<laughs> 여러분, 네. 네, 이렇게 해서 음, 가면라이더 애니포, 아, <laughs> 뭔 소리야. 네, 이렇게 해서 가면라이더 제로원의, 아, <laughs> 뭔 소리야. 네, 이렇게 해서 가면라이더 세이버에 나오는, 네, 가면라이더 초코 한번 이렇게 해봤는데요. 네, 역시 세상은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것도 나온 게 없네요. <laughs> 제가 이제 이걸 또 이제 또 살지 안 살지는 모르겠지만 솔직히 오십만 원 정도 주고 살 수 있는 거를, 잠깐만, 오십만 원 주고 살 수 있다고? 그럼 십만 원까지는 도전해봐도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이게 지금 내가 사만 원어치 정도 도전한 거란 말이죠. 십만 원어치 정도는 도전해도 될 것 같은데? 에이, 십만 원은 뭐 솔직히 뭐, 뭐 돈 쓴 것도 아니지, 그지? 예, 여러분? <laughs> 아이씨, 뭔 소리 하는 거야. <laughs> 네, 아무튼 네, 제가 또 나중에 할 수 있으면 하고요. 어, 못하면 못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신 분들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의 에이엔와이피오 에니포였습니다. 나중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